뭐 굳이 뽕나무라고 꾸지뽕, 꾸지뽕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 최근에 굉장히 핫해가지고 환자들이 많이 얘기한단 말이에요. 당뇨 치료가 굉장히 잘 된다고 이렇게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. 실제 뽕나무랑 이거는 더 크고 이렇게 빨간색이고 가시가 있고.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살펴봤냐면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봤는데 하나는 문헌 근거가 있는지, 그러니까 옛날 책들에 이게 더 좋은 약으로 밝혀져 있는지, 혹은 실험적인 연구를 통해서 이 꾸지뽕이 백강잠이나 이렇게 누에나 기존의 뽕나무 잎, 상엽과 더 다른 효과가 있는지 이렇게 실험적인 면, 그리고 문헌적인 면에서 찾아봤습니다. 뭐 하도 좋다고 난리잖아요. 근데 이 동의보감을 보니까 이게 꾸지뽕이 자목이에요. 가시가 있기 때문에 산뽕나무라고 하는데 성질이 따뜻하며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, 그러니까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, 어, 풍어로 귀 먹은 것, 그러니까 귀가 안 들리는 것과 학질, 이거는 뭐 열병입니다. 말라리아 이렇게 그런 병이고요. 이게 뭐 당뇨랑은 상관이 없네요. 성질이 따뜻하며 맛이 달다, 독이 없다. 그다음에 본초 강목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음, 산뽕나무는 그 속에 문양이 있고 둥글게 깎아서 그릇을 만들 수 있는데 잎은 누에를 먹일 수 있다. 뭐 특별히 조, 좋은 느낌은 없네요. 그렇지만 잎이 단단해서 뽕잎만 못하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엽만 못하다는 거죠. 약에 넣을 때는 가시가 없는 것이 좋다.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거 뭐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랑 정반대입니다. 뭐 산뽕나무, 꾸지뽕, 가시 있는 게 훨씬 좋다 그러는데 이 본초 강목에는 약으로 사용할 때는 가시가 없는 상엽을 사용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-, 얘기하고 있네요. 또 요거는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. 이 동의보감에 이 자목, 꾸지뽕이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어. 이거 아까까지 봤잖아요. 근데 아까는 뭐였어요? 그 뒤가 이롱, 귀가 안 들리는 것과 이 학질을 치료한다 그랬네. 열병을. 여성들의 질병에 좋은 약이다. 이건 뭐 동의보감을 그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바꿔놨네요. 좀 어처구니가 없, 없습니다. 또 혹시라도 동의보감에 이제 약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다른 뽕잎이 꾸지뽕을 얘기하는 게 아닌가 해서 찾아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누런 상엽이라는 것이 있어요. 이 누런 상엽은 이 꾸지뽕 같지 않은데 뭐 혹시나 해서 찾아봤더니 이 종기에 쓰는 약이에요. 종기가 이렇게 터졌는데 아물지 않는 경우. 그러니까 뭐 이건 또 해당 사항이 없어 보여요. 결국 꾸지뽕은 문헌적으로 볼 때, 뭐 본초강목이나 동의보감을 볼 때 기존의 뽕나무와 다를 것이 없어요. 또 기존의 뽕나무보다 약으로 쓰는 데는 추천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근데 왜 그렇게 방송에서는 난릴까요? 혹시 실험적으로 봤더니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을까요? 음, 뭐 여기 보니까 이천팔 년도에 이런 논문이 있었어요. 혈당 강하에 효능이 있는 돼지감자 및 꾸지뽕의 복합 추출물을 이용한 건강식품 조성물 특허. 요, 요 특허 이제 자료입니다. 뭐 특허라는 것은 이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좀 별개예요. 그래서 좀 따로 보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, 그 거론한 연구를 보면 이런 문헌에 나타난 혈당 강화 효과는 비교, 비교적 미미했다. 그러니까 뭐 드라마틱하게 뭐 심지어 동물 실험이나 이런 데서도 좋게 나타나지 않은 겁니다. 꾸지뽕이. 어, 요 논문은 그 뽕잎, 기존의 뽕잎과 이제 비교를 한 자료가 있어요. 여기 보면 그 historical하게 어, 혈당 감소율이 이십이에서 이십오 퍼센트. 그러니까 혈당이 내려가긴 하는데 대등하거나 다소 높은, 그러니까 기존의 뽕잎과 별다른 차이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뭐 굳이 꾸지뽕이 당뇨의 기존의 상엽이나 그 누에보다 더 좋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. 특히 이 혈당 강화하는 데는 이 상엽, 그러니까 이파리보다는, 꾸지뽕 이파리보다는 기존의 상백피나 누에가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혈당을 조절할 목적이라면 이 꾸지뽕 잎을 드시는 것보다 누에나 상백피를 한의사의 도움을 받아서 정확하게 그 체질이랑 살펴보고 진단받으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좀 너무 잘못된 정보가 많아요. 꾸지뽕 뭐 하나 뭐 유행하면 뭐 다 좋다 그러니까 맨날 폴리페놀 성분이 어떻고 루틴 성분이 어떻고 사실 그런 거 다 있습니다. 뭐 플라보노이드 성분 어떻고 그냥 잡초에도 있습니다. 모든 천연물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들었고 또 부작용은 없는지 어떤 용량을 써야 되는지 이런 것이 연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그런 성분이 안에 있다라는 것이 그 성분이 갖고 있는 효과를 충분히 냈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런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